자, 이번 영상에서는 연립 일 차 부등식 단원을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사실 이 단원을 먼저 배우고 그 앞에 연립 이 차 부등식 또 이 차 부등식을 공부해야 되는 순서이긴 한데 우리가 지금 거꾸로 왔죠? 우리가 이 차 함수 그래프를 먼저 배웠었기 때문에 이 차 부등식이 연결이 여러분들에게도 더 좋을 것 같아서 그 공부를 먼저 했고요. 이제 거꾸로 와서 연립 일 차 부등식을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연립 이 차 부등식을 했기 때문에 사실 이 내용은 훨씬 이제 쉬울 거예요. 우리가 중학교 때 부등식이라고 하는 걸 배웠었죠? 자, 부등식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부등호가 들어간 식입니다. 부등호라고 하면 등호가 아닌 것들, 뭐 크다, 작다, 그다음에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이런 걸 부등호라고 부르고요. 이런 게 들어있는 식은 부등식이라고 합니다. 자, 중학교 때 이 부등식의 성질에 대해서 배운 적이 있는데 부등식의 성질은 사실 등식의 성질과 거의 비슷해요. 뭐 예를 들어 뭐 양변을 기준으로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도 된다. 또는 양변을 기준으로 똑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된다. 자, 그런데 하나 부등식에서는 차이점이 있다면 우리가 부등호가 있을 때는 양변에 어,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되죠? 그렇죠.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변합니다. 방향이 반대로 변한다. 바뀐다. 라고 하는 게 이제 등식과 다른 차이점이었죠. 요거 하나만 잘 기억하고 있으면 음수, 마이너스를 곱하게 되면, 곱하거나 나누게 되면 부등호 방향 바뀐다 하는 것만 기억해 두시면 부등식을 푸는 것은 등식을 푸는 것과 유사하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되고요. 중학교 때는 이제 일 차 부등식이라고 하는 건 이미 배웠어요. 우리 교과서에도 사실 나와 있긴 한데 일 차 부등식. 일 차 부등식은 이 한쪽 변을 모두 다 영으로 만들고 이제 좌변으로 전부 다 이항시켜요. 그랬을 때 좌변이 x에 관한 일 차식 또는 뭐 y에 관한 일 차식, 어떤 문자에 대한 일 차식으로 나타나면 이 부등식을 일 차 부등식이라고 부른다 라고 했습니다. 뭐 예를 들어 하나 들어보면 뭐 이엑스 더하기 일이 영보다 작다 이런 거는 x에 관한 일 차식이죠. 음. 그래서 얘를 일 차 부등식이라고 불러요. 일 차 부등식. 자, 일 차 부등식을 푸는 방법은 이 좌변에 x만 남겨놓고 나머지를 다 없애는 겁니다. 자, 없애려면 일단 플러스 일을 오른쪽으로 이항해야겠죠? 자, 이항하면 이엑스가 일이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이항하면 부, 반대가 되죠, 부호가. 그래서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가 되고요. 나는 x만 남기고 싶으니까 양변을, 그쵸, 이로 나눠야겠죠. 양변을 이로 나누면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다가 됩니다. 그쵸? 여기가 이항한 거고 마이너스 이로 나눈 겁니다. 음. 자, 그러면 x는 x의 범위를 내가 답으로 구했죠. 우리는 x의 범위를 구하는 게 답이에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다 하는 게 이 일 차 부등식의 해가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부등식의 해는요, x의 어떤 범위로 나오게 돼요. x가 얼마 이렇게 딱 떨어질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이런 x에 관한 범위가 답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 차 부등식 푸는 걸 중학교 때 방법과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그럼 일 차 부등식은 아니까 이제 이 단원에서 연립 일 차 부등식을 공부해보자 하는 건데요. 자, 연립 일 차 부등식은 우리 뒤에서도 했듯이 연립이라는 말은 두 개 이상의 부등식을 이제 같이 푸는 거예요. 부등식이나 등식을. 연립이라는 말이 들어갔고요. 그럼 일 차 부등식이니까 일 차 부등식이 들어간 두 개 이상의 식을 묶어둔 걸 연립 일 차 부등식이라고 하겠죠. 그래서 교과서에 있는 이제 정의도 함께 보면요. 연립 부등식이라고 하는 건 일단 두 개 이상의 부등식을 한 쌍으로 묶어서 나타낸 것. 보통 나타낼 때 이렇게 중괄호 표시를 해서 일 번 부등식, 이 번 부등식 두 개를 묶어서 나타낸 걸 연립 부등식이라고 합니다. 이때 일 차 부등식으로 이루어져 있으면 연립 일 차 부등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연립 부등식의 해, 근을 구하려면 각각의 부등식을 푼 다음에 공통인 해를 구하는 겁니다. 우리 연립 이 차 부등식 할 때도 했지만 이 일 번식과 이 번식을 각각 풀고요. 각각 풀면 x에 관한 범위가 각각 나오겠죠. x가 뭐 어떤 범위가 되더라. 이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동시에 만족, 즉 공통적으로 만족하는 공통 부분이 해가 돼요. 하는 공통 부분이 해다. 그래서 우리가 각각의 부등식을 풀고 해를 찾을 때는 공통, 둘 다 만족하는 x값을 찾아야 된다 하는 게 이 연립 부등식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연립부등식 일 차 연립부등식을 푸는 방법을 살펴보자 라고 하는데요. 여기 함께하기 있는 내용 보겠습니다. 자, 일 번식과 이 번식 두 개가 나와 있죠. 이 각각을 풀어서 이제 그 해를 수직선에다가 나타내서 공통 범위를 찾는다 라고 하는 거 우리 뒤에 연립 이 차 부등식 할 때도 했어요. 그래서 일 번 부등식의 해를 구해보면요. 자, 요 식은 삼 엑스가 구 이하이다. 자, 나는 x의 범위를 구하고 싶어. 그럼 양변을 삼으로 나눠야겠죠? 그래서 x가 삼 이하이다 하는 답을 얻을 수 있고요. 자, 이 번 부등식을 풀려면 자, 우변에 있는 걸 다 좌변으로 넘겨봅시다. 자, 그럼 이 엑스에서 x가 넘어오면 x가 빠지죠? 그럼 x가, 그죠? 여기는 일 남길게요. 그냥 일보다 크다 하는 해를 얻을 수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 식의 답은 x가 삼 이하, 두 번째 식의 답은 x가 일보다 크다입니다. 여기다 수직선에다 표시해보면 x가 삼 이하이다. 요게 일 번 식의 답이었고요. 이 번 식의 답은 일보다 크다 하는 게 이 번 식의 답이죠. 그럼 수직선에 이렇게 화살표로 표시를 한 다음에 두 개가 겹치는 부분은 여기죠. 음. 그래서 요 범위가 바로 답이 됩니다. 자, 그럼 이 공통 부분의 답을 써보면 일보다 지금 색칠 안 되어 있으니까 크다. 그 다음에 삼보다 작거나 같다. 되겠죠? 삼 번은 색칠되어 있으니까. 따라서 답은 x가 일보다 크고요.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바로 이제 공통 부분, 즉 연립부등식의 해가 됩니다.
그래서 위의 활동에서 알 수 있듯이 연립부등식을 풀 때에는 각각의 부등식의 해를 구하고 이들을 하나의 수직선에 나타내어 공통 부분을 찾으면 된다. 네, 그래서 수직선을 이용해서 이 공통 범위를 찾는다 하는 게 연립부등식을 푸는 방법이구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서요. 자, 뒤에 있는 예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것도 각각 풀고 수직선에 나타내서 겹치는 부분, 지금 일 번 답이 이거고 이 번 답이 이거면 겹치는 부분이 이쪽 전체죠. 어, 그래서 삼 이하이다 이렇게 답을 쓸 수 있어요. 이 예제는 한번 여러분들이 이제 복습할 때 풀어보실 수 있고요. 자, 문제는 이제 학교에 와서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음, 하나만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요 사 번 문제 푸는 거 같이 해보죠. 자, 첫 번째 식 요거 풀어볼게요. 첫 번째 식, 일 번 식. 자, 삼분의 엑스 마이너스 이가 일보다 작다. 얘는 이 삼분의 이 분수가 조금 불편하니까 양변에 얼마를 곱하면 분수를 없앨 수 있나요? 그래서 양변에 똑같이 삼을 곱하면 이 삼이 약분되니까 괜찮겠죠? 그래서 다시 쓰면 엑스 마이너스 이가 일 곱하기 삼 하면 삼보다 작다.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러면 x의 범위를 알고 싶은 거니까 마이너스 이를 오른쪽으로 이항하면 x가 오보다 작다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요 이 번식도 풀어볼게요. 자, 이 번식을 풀려면 여기 있는 좌변에 있는 요 괄호를 없앱시다. 그럼 일단 이를 분배법칙 해주면 이엑스 더하기 사가 x 플러스 삼 이하이다. 이렇게 풀 수 있고요. 자, 그러면 나는 x를 전부 다 좌변으로 넘기면 이엑스에서 x를 빼면 x만 남고, 자, x 빼고 나머지는 전부 다 숫자는 오른쪽으로 갑니다. 그럼 삼에서 사를 빼면 마이너스 일 이하이다. 이렇게 결론을 얻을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수직선에 얘네들을 공통으로 표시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x가 오보다 작다 하는 거 오 쓰고 왼쪽으로 가야 작은 쪽이죠. 이렇게 표시할 수 있고요. 자, 이 번 답은 x가 마이너스 일 이하이다. 그럼 마이너스 일 여기 있고 이하이다. 또 왼쪽으로 갑니다. 자, 그럼 얘네 둘의 공통 범위는 어디냐? 둘 다 겹치는 부분은 여기죠. 음, 따라서 내가 찾는 이 부등식의 공통 부분의 해는 마이너스 일보다 왼쪽, 즉 마이너스 일 이하이다. 이게 바로 연립부등식의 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연립부등식은 각각의 부등식을 풀어주고 수직선에 나타내서 공통범위를 찾는다 하는 게 전부이니까 여러 번 연습해 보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음 유형으로 넘어오면요. 사실 이 유형도 똑같은 문제이긴 합니다. 연립부등식, 일 차 부등식이기 때문에 각각 풀어주고 수직선에 표시를 하면 되는데 이 표시한 결과를 한번 보면요. 일 번 답은 일보다 크다 였고요. 이 번, 두 번째 식의 답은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였어요. 자, 그럼 얘네 한쪽은 왼쪽으로 가고 하나는 오른쪽으로 가죠. 이 두 개가 겹치는 부분이 없어요. 자, 이렇게 공통 부분이 없으면, 겹치는 부분이 없으면 답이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둘 다 만족하는 공통 범위를 찾는 건데 겹치는 게 없잖아. 그러면 어쩔 수 없죠. 답은 없다라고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등식의 연립 부등식의 답도 항상 있는 게 아니라 없을 수도 있다 하는 거 염두에 두고 풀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넘어가서요. 이 문제 이 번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각각의 부등식을 풀고 수직선에 표시를 한 다음에 공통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을 답으로 쓰시면 되고, 없으면 해가 없다. 또는 공통 부분이 전부 다 그러면 뭐 모든 실수도 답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가능성을 열어두고 이제 각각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자, 연립부등식의 새로운 모양을 하나 볼 건데요. 자, 뭐냐면 가끔 이런 꼴의 연립부등식이 나와요. 여기도 부등호, 여기도 부등호. 그래서 세 개의 식을 연결하는 부등식, 얘도 사실 연립부등식이거든요. 자, 이렇게 A가 B보다 작고 B가 C보다 작은 이 연달아 쓰여 있는 부등식은 연립부등식인데, 얘를 풀 때는 어떻게 푸냐면 이 부등호가 붙어 있는 것을 각각 식 하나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A가 B보다 작다 식 하나, 그다음 B가 C보다 작다 식 두 개. 요 두 개가 공통으로 같이 엮여 있는 거여서 A가 B보다 작다, B가 C보다 작다 이렇게 연립부등식으로 바꿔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이제 주의할 점은 뭐냐면 꼭 이렇게 붙어있는 것끼리 A가 B보다 작다, B가 C보다 작다 이렇게 붙어있는 것끼리만 이렇게 연립부등식을 써야지, 마음대로 순서를 막 A가 C보다 작다, B가 C보다 작다 이렇게 순서를 막 섞어가면서 연립부등식을 푸시면 답이 다르게 나와요. 그래서 이 부등호가 붙어있는 것들끼리만 연립부등식을 푸는 거다라고 생각하시고 문제를 똑같이 푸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제 삼 번에도 보면 이 왼쪽 편에 있는 부등식 하나 푸시고요. 오른쪽에 있는 부등식 하나, 연립부등식, 그러니까 두 개를 각각 풀어서 이 두 개를 연립해서 공통범위, 그렇죠? 여기도 보시면 수직선 한 개, 두 개 각각 답 찾은 거에 공통범위 여기 중간이네. 그래서 이 부분을 답으로 쓰시면 연립부등식의 해가 됩니다. 그래서 충분히 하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요거 문제 삼 번에서도 뭐 여러분들이 스스로 할 수 있겠지만 하나만 같이 해볼게요. 자, 문제 삼 번 첫 번째 문제도 <clears throat> 자, 왼쪽에 있는 열, 부등식을 하나 풉니다. 자, 그러면 x를 한쪽에 남겨두고 나머지 숫자를 다 반대쪽으로 넘길게요. 자, 그럼 x가 자, 마이너스 삼이 좌변으로 이항되면 플러스 삼으로 바뀌니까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하는 x의 범위를 하나 찾을 수 있고요. 자, 다음 두 번째, 이 오른쪽에 있는 부등식을 풀어봅시다. 자, 그럼 x, x, 마이너스 x를 좌변으로 이항해서 왼쪽으로 넘기면 플러스 x가 되니까 좌변은 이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오른쪽으로 이항하면 플러스 삼이 되어서 칠 더하기 삼은 십 되겠죠? 그리고 나는 x의 범위를 원하니까 양변 이로 나누면 x는 오보다 작다. 그래서 두 번째 부등식의 답도 얻을 수 있어요. 자, 그럼 첫 번째 부등식의 답과 두 번째 부등식의 답을 각각 수직선에 나타내 볼게요. 자, 첫 번째 부등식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가 답이었고요. 일 번 답. 자, 이 번 답은 오보다 작다가 답이죠. 음. 그럼 얘네들이 겹치는 부분은 누가 봐도 이 중간이죠. 그래서 여기 중간이 겹치네. 그래서 이 부등식의, 연립부등식의 해는요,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가 연립부등식의 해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clears throat> 가로로 이제 세 개의 식이 연결되어 있는 연립부등식은 이제 각각 붙어 있는 것끼리 풀어서 똑같이 수직선에 나타내서 풀 수 있다 하는 내용입니다. 나머지 문제는 친구들과 함께 그리고 본인이 스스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